외할아버지, 엄마, 엄마,
외할머니, 외삼촌, 이모
외할머니, 외사촌, 이모, 엄마 한결이 2, 3, 8, 8, 2, N,
생일 축하 용돈
보내주셔서
9, 10.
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기 봐야지.
바이바이, 엄마.
그 다음에 이제 무슨 말 하고 싶어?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한테?
사랑해요. 사랑해요.
한결이도 사랑해요.
건우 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지.
건강 크게 가
응. 온유야, 온유 공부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 거죠?
가
그래서 뭐 할 거야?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 뭐 해드릴 거야?
Don't know.
집 한 채 사드릴래? 진짜? 외삼촌은 뭐 사드릴 거야?
I don't know.
멋진 차.
I 큰아빠 같은 차.
큰아빠 같은 차. 우와, 그렇게 멋진 차? 이모한테는 뭐 사줄 거야? 뭐 사주고 싶어, 이모한테? 이모가 뭘 좋아할 것 같아? 응?
이모는 리본 같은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.
리본 같은 거 좋아할 것 같아?
그런 거 좋아하는.
그럼 물어봐. 이모는 뭘 좋아하세요?
이모는 뭘 좋아하세요?
리본을 좋아하시는지 보석을 좋아하시는지.
리본을 좋아하시는지 보석을 좋아하시는지.
가방? 백?
가마?
백?
네?
신발?
신발?
옷?
옷?
뭐 좋아할까?
보석.
보석? 그럼 보석 사드릴게요. 그래.
보석 사드릴게요.
큰 보석?